GR 카메라는 한 손에 들어오는 컴팩트한 크기로 어디서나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원하는 순간에 빠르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스냅 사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현재 GR3 3종과 GR3X 2가지, 2종으로 총 5가지의 버전이 있습니다. GR3는 35mm 포맷 환산으로 약 28mm의 초점거리, 그리고 GR3X는 40mm의 표준 화각을 제공합니다. 일상이나 풍경 사진 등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화각을 원한다면 GR3를, 좀 더 자연스러운 시선으로 피사체에 집중된 사진을 선호한다면 GR3X를 추천드립니다. 각 화각별로 기본적인 블랙 바디와 함께 에디션 버전이 3가지로 출시되어 있으며, 에디션 버전은 블랙 버전과 성능은 완전히 동일하지만 카메라 외관의 특별한 바디 컬러와 코팅 처리, 그리고 에디션 전용 컬러 ring cap이 차이점입니다. 리코GR 카메라의 최대 강점은 바로 작고 가벼운 컴팩트 카메라로 뛰어난 휴대성입니다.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꺼내서 원하는 순간에 촬영이 가능합니다. 대형 APS-C 포맷 CMOS 이미지 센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이미지 퀄리티를 제공합니다. 약 2420만 유효화소의 이미지 센서 및 ISO 102,400으로 초고감도 그리고 초고해상도의 이미지를 보장합니다. 스냅 촬영에 최적화된 0.8초의 짧은 구동 속도로 뛰어난 기동성을 제공하며 한 손으로도 빠르게 조작이 가능하여 뛰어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많은 분들이 GR을 사랑하는 또 하나의 가장 큰 이유는 GR이 제공하는 독보적인 필름 감성의 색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포지티브 필름 모드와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네거티브 필름 모드로 JPG 촬영으로도 후보정 없이 필름 색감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high contrast black and white, bleach bypass 등 총 12가지의 다양한 이미지 컨트롤을 제공하여 원하는 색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냅거리 우선 모드 기능으로 셔터 버튼을 완전히 길게 누르면 미리 설정된 거리에 초점이 맞도록 스냅 모드로 촬영이 가능하여 찰나의 순간도 놓치지 않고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직관적인 터치스크린 LCD 모니터를 채택하여 AF 프레임 이동이나 메뉴 설정 같은 다양한 기능을 빠르게 설정할 수 있고, 손떨림 감소 기능으로 카메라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보장합니다. 매크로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간편하게 접사 촬영이 가능하며 크롭 기능으로 광각부터 준망원까지 표현의 범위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GR 카메라는 컴팩트한 사이즈에 그 성능은 결코 컴팩트하지 않은 카메라로 street photo뿐만이 아니라 매일의 일상과 여행에서 마주치는 다양한 순간들을 나만의 감성으로 기록하고 표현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